아파라. 미안해. 괜찮아? 나야말로 눈치 못 채서 미안해. 조금 서두르고 있어서 그러기만 해서 괜찮아. 그렇구나. 그럼 다행이야. 그럼 난... 어... 어... 미안해. 나 때문에 뭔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으면 좋을 텐데 딱히 없다면...
어? 귀엽니?
에? 저기 이제 가볼게.
아, 잠깐 기다려. 아야!
에?
아야야야, 그럴 때 삐었나?
어...
곤란한걸. 이제부터 일해야 되는데.
예?
근처에 친구가 있을 텐데.
어, 뭐야?
어?
마이씨, 손 왜 그래?
얘랑 부딪혀서 다쳤는데 얘는 그냥 가려고 한다고.
친구는 갸루네. 너무 호들갑 아니야? 아니에요. 괜찮다고 해서. 벼큰!
잠깐, 어디 튀려고 하고 있어? 다친 사람에게 그 태도는 아니지 않아?
갸루가 아니었어. 이건 양아치야.
스미카시, 그쯤에다.
어, 하지만 마이씨.
내 몫의 일은 얘가 대신해주면 되지 않을까?
그렇지! 얘 귀여운 얼굴 갖고 있으니까.
어? 무슨 일을 하는 건데요?
어, 시간 없으니까 나머지 사무소에서 얘기하자.
무슨 일을 하는 건데요?